AI에 기반해서 산업이 완전히 바뀌면 그러면 우리가 인재를 어떻게 양성하며 무엇을 준비하고 어디에 돈을 써야 되는지가 바뀌겠죠. 그거를 논의하고 싶은 게 제가 말씀드리는 AI 자율경제의 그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지식과 기술의 융합, 지식전파사.
요즘 특히 말씀 많이 하시는 sovereign AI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Sovereign AI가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기술을 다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근데 우리가 인구도 제한돼 있고 돈도 제한돼 있고 시간도 제한돼 있는데, 그러면 sovereign AI라고 할 때 그럼 sovereign AI는 단 하나냐 하면 사실은 단 하나도 아니잖아요. AI를 하더라도 이 부분은 우리가 sovereign AI로 가져가고 이 부분은 외국의 힘을 빌리고 이 부분은 파트너십을 해서 공동으로 가져가고 하는 그런 논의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sovereign AI의 문제가 뭐냐고 하면은 다 단어 하나로 sovereign AI, AI 주권 하니까 마치 한 가지 기술을 우리가 개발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고 하는 논의처럼 너무 단순화돼 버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AI라 하더라도 그 밑에 보면 100가지 이상 기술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예를 들면 음성인식 기술이 있다고 칩시다. 음성인식 기술 우리가 개발해야 돼요? 남의 걸 갖다 써야 돼요? 이게 답이 마땅치가 않아요. 왜 마땅치가 않냐면 목적이 없어서 그래요. 근데 지금 우리가 sovereign AI 이야기할 때는 AI 모델을 보통 말씀드리잖아요. 그런데 그 AI 모델만 보더라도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게 뭐 하나다 두 개다 여러 개가 있겠지만 AI 모델을 가장 많이 개발한 미국이나 중국을 보면은 AI 모델이 100개가 개발되었을 때 실제로 시장에서 살아남는 거는 100개는 당연히 아니잖아요. 많아봐야 너댓 개밖에 될 수가 없어요. 그럼 나머지 95개는 어디로 가겠어요? 이런 것들은 잘못하다가는 시간과 돈의 낭비에 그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AI 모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성인식, 화상인식, 무슨 무슨 인식에서 굉장히 많은 기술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sovereign AI 이야기할 때도 AI 모델도 중요하지만 다른 AI 수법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과연 무엇을 원하는지 좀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 감상적으로 우리 기술 우리가 개발해야지 우리가 주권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논리와 실질적으로 하나하나 따져고 들어갔을 때 이건 우리가 하고 이거는 남이랑 하고 이건 어떻게 어떻게 하고 하는 논리는 이 조금 구분해서 좀 이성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그럼 우리나라가 AI 뭐에 강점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우리 한국에서 논의되는 거는 physical AI를 이야기하시죠. Physical AI는 이제 물리적으로 실체를 가진 걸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거는 타당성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글로벌하게 볼 때 제조 강국이라고 하는 게 5대 강국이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미국, 중국, 한국, 일본, 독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또 재미가 있는 게요. 그 중국, 한국, 일본 이런 그 국가들은 보면은 말을 하지 않아도 통하는 문맥이 강한 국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컨텐츠 국가가 아니고 context 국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맥락이 중요하죠.
맥락이 중요하죠. 근데 사실 제조는 맥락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네요.
형식지가 딱 있어야 돼요. 도면이 있어야 되고요. 설계 기준이 있어야 되고 그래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제조 강국이 되고 하는 걸 돌아가는 거 보면은 이건 암묵이 아니라 굉장히 형식지에 강한 그 면이 있어요, 한국에는요. 그렇다면은 형식지도 있고 우리가 암묵지라고 하는 그 문맥도 이해하는 국민이라고 하면은 이 두 가지를 형식지, 암묵지를 합쳐서 학습을 시키고 하면은 그런 것들은 글로벌하게 볼 때 한국에 굉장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조업에 보통 이제 관심을 가지시고 physical AI에만 꽂혀있지만 사실은 좀 더 확장할 수 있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뭔지는 지금부터 우리가 논의를 좀 해봐야겠지만 서구에서의 그 컨텐츠 중심, 그리고 동양에서의 context 중심, 문맥 중심, 요걸 한국 사람들이 하는 걸 보니까 두 개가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럼 그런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상품을 개발하면은 우리나라에 강점이 있지 않겠냐는 생각이 듭니다.
그 AI 기술하고 지금 시장하고 격차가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팔란티어 같은 기업은 뭐 데이터 통합이라든지 AI 기술 도입이라든지 이런 걸 해주고 있잖아요. 그런 팔란티어는 지금 기술하고 시장이 접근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시장의 그 범위가 다르겠죠. 팔란티어의 경우에는 시장의 범위가 좀 좁을 거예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팔란티어의 출발은 과거에 테러범을 잡자 이제 그런 것들이었고요. 그리고 그런 그 미국의 정보기관의 니즈가 있었고, 그러면은 출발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좁으면서 범위가 명확하게 정해진 시장에서 출발한 거고요. 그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넓혀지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논의를 하는 AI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의식주가 다 포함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침에 밥을 먹을 때 경우에 따라서는 AI가 오늘은 두부 먹지 말고 계란만 드세요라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건 팔란티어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직은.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시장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범위까지 볼 것이냐라고 하는 걸로 볼 때 팔란티어는 굉장히 제한적인 범위의 시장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매경 출판사에서 책을 하나 지금 내셨잖아요. 그 내용을 좀 살짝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주제가 AI가 만드는 자율 경제라고 하는 건데요.
예. 네.
자율이 뭐냐? 나에게 자율권을 주세요라고 하는 게 내가 마음대로 하겠다. 그런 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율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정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자율을 어떻게 구분하냐고 하면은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저는 자율을 구성을 하는데요. 첫 번째가 인식, 두 번째가 판단, 세 번째가 행동이라고 저는 봐요.
네.
네.
그걸 AI가 주도하는 게 저 AI 자율이라고 보는 건데요. 만약에 제가 자율주행 택시를 불렀어요.
네.
로보택시가 왔습니다.
네.
얘 택시가 저를 제가 불렀다고, 제가 있다고 하면 제가 사람이라고 하는 거를 먼저 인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을 열어줄지 말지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네요.
판단을 할 때 AI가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뭐냐면 신뢰라고 하는 겁니다. 트러스트. 신뢰는 뭐냐? 내가 승객에 대해서 택시 탔을 때 목적지까지 갈 때 사고를 내지 않고 내렸을 때 돈을 내고 깨끗하게 사용하고 한다고 하는 그 확률적인 믿음이 있어야 돼요.
네.
그게 100점 만점에 100점이 아니더라도 100점 만점에 그래도 90점, 95점이 되면은 아마 택시가 문을 열어줄 겁니다. 저보고 타라고. 그럼 제가 탔어요. 타면은 택시가 문을 닫고 운행을 하겠죠. 목적지까지. 이게 하드웨어의 행동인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AI와 인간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인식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어느 레벨까지 갈 거냐, 그 레벨에 따라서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라고 하는 주장이 제가 이 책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AI가 만드는 자율 경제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의 그 상황을 또 돌이켜보면요, 한국이 어떤 그 산업화에 성공해서 이만큼 잘 먹고 잘 살게 됐는데, 산업의 구조라고 하는 게 과거에는 중후장대라고 하는 게 핵심이었어요.
네.
이게 예를 들면 철강산업.
네.
철강산업이라고 하면 이제 포항제철이 이 국가를 먹여 살릴 때는 그때는 넓은 땅이 필요하고요. 투자가 필요하고 기계가 필요하고 설비가 필요해요.
네.
이럴 때는 학습 곡선이라고 하는 게 작용을 합니다. 그 회사를 오래 다닌 사람은 경험이 많이 생기니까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빨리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포스코에서 필요한 인재를 학교에서 찍어내듯이 대량 생산해서 인재를 공장으로 보내주면은 공장이 살고 국가가 살았어요.
네. 네.
그게 중후장대 산업의 특징이라는 거죠.
네.
그런데 이 경소박단 산업으로 가면서는 조금 변했어요.
네.
이 작은 거고 작고 조그맣고 이 인터넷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기능이 다 기능이 되죠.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이 한 가지 전공을 한 학생들을 많이 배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전공과 이 전공을 합쳐서 융합하는 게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메카트로닉스라고 하는 게 있죠.
네.
그건 기계공학과 전자공학을 합치는 거, 융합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졌다고 하는 거죠.
네.
그러면 AI가 시장에 들어가고 이 산업이 AI에 기반해서 산업이 완전히 바뀌면 그러면 우리가 인재를 어떻게 양성하며 무엇을 준비하고 어디에 돈을 써야 되는지가 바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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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논의하고 싶은 게 제가 말씀드리는 AI 자율경제의 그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예. 학부를 전자공학과 나왔는데 그때 전자공학과 교수님께서 자율주행차가 빨리 성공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교통사고 났을 때 그러니까 제조사가 책임을 질 건지 아니면 이 차를 소유하고 있는 고객이 책임질 건지 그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상용화되기가 쉽지 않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AI뿐만이 아니고 모든 기술에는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하나는 기술이 안전하다 혹은 인간에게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입증될 때 사용을 하기 시작하자라고 하는 주장이 하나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그게 아니고 기술은 사용을 하면서 문제가 발견되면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자라고 하는 의견이 있어요. 이거는 어떤 기술이든지 간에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그럼 어느 의견이 타당하냐? 사실 어느 의견이 타당한지 모르겠고요. 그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 건 정책의 문제예요, 이건요.
음.
정책. 그렇게 봤을 때 중국의 경우에는 후자를 택했죠.
네.
기술을 사용을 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하나씩 해결하자라고 해서 중국은 자율주행 택시가 다니고 있는 거고요.
음.
네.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못 다니는 거는 우리나라의 정책은 기술이 안전하다고 하는 것이 확인되면은 시작에도 늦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기술 철학의 문제이긴 하지만 기술 철학 중에서 누구의 손을 들어주냐 하는 것은 정책의 문제고요.
음.
정책을 하시는 분들의 최종적인 판단은 정치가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그 샌드박스, 규제 샌드박스라고 한 것도 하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는 마음대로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AI라는 관점에서는 그 규제 샌드박스를 조금 더 넓힐 필요가 있어요.
네.
왜냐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보험 문제는 그게 어제 오늘 나온 문제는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알려있는 문제란 말이에요.
음. 네. 네.
근데 문제는 정의를 할 수 있으면 답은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가 정의가 되지 않으면 답이 나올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AI의 기술이 안전하냐 안전하지 않냐 이런 논의를 할 때가 아니고요. 어떤 그 규제 샌드박스에 혹은 특구의 범위를 정해서 그 안에서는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해보는 범위가 중국처럼 도시 전체를 범위를 할 거냐 아니면은 한국 같으면은 뭐 과기원이라든지 해서 제한된 범위에서 할 거냐, 좀 그런 것들만 좀 논의가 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음.
마지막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 교수님께 AI란?
AI는 청춘이다.
일단 저희 개인 연대기를 볼 때 저는 한 35년 전에 박사과정 때 AI를 전공을 했어요.
네.
그래서 AI 논문을 쓰고 했는데 그 당시에 그 박사 논문 쓸 때 사용했던 AI 기법은 그 이후로도 어느 정도 활용되고 있지만 최근에는 또 새로운 기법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네. 네. 네.
또
네.
네.
새로운 기법이 또 세상을 또 많이 바꾸고 있고요.
네.
그래서 AI를 제가 되돌아볼 때는 AI 이야기를 하면은 꼭 제가 35년 전에 박사과정 했을 때 청춘이 떠오릅니다. 그래서 청춘이라는 게 하나 있고요.
<laughs> 네.
또 하나 또 청춘의 의미가 있는데요. 그건 뭐냐? AI는 아직까지 청춘으로서 앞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미래지향적인 단어이지 얘가 작년이나 노년이 돼가지고 AI가 무엇을 해왔는지에 대한 논의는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기술로서도 AI는 청춘이고 즉 개인으로서도 AI는 청춘 시대를 상징하는 하나의 기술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AI는 저에겐 청춘입니다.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정말 AI를 청춘처럼 활용해서 더 좋은 청춘이 되자 뭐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늘 그렇게 청춘을 가르쳐 주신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